안녕하세요. 코인 검색기 3-10 이동평균 검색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이라는 거는 이 가격들의 이 캔들의 가격의 평균값을 이 하나의 선으로 나타낸 거를 이제 이동평균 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동평균 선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검색식을 넣을 수 있는 게 이제 이동평균에는 총 4가지의 검색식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가격 이동평균 비교라는 거는 현재 가격이 몇 이평 위에 있느냐라는 조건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15분봉으로 만약에 본다고 했을 때 내가 현재가가 5이평 위에 있는 코인을 잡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라인을 추가하시면 조건식이 완성이 됐죠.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이제 5이평 위에 있는 코인이 잡힐 거예요. 뭐 이것들 다 보면은 15분봉, 지금 조건을 15분봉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15분봉이 제가 하얀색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하얀색 위에 지금 현재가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코인들을 다 잡아주는 겁니다. 그 다음 이동평균 돌파라는 거는 이제 5이평이 뭐 12평, 예를 들면 22평이라고 해볼까요? 5이평이 22평 아래에 있다가 여기서 이제 이 차트로 이제 예를 들면 5이평이 하얀색이 22평, 노란색 2평 밑에 있다가 이제 이 22평을 5이평이 돌파를 하는 요런 자리, 지금 요런 자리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위로 올라타면 골든크로스, 위에 있다가 요렇게 내려오면 데드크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삭제를 하고 골든크로스 한번 찾아볼게요. 조건을 추가했고 라인은 아까 넣어놨기 때문에 다시 추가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5분봉 5이평이 22평을 골든크로스 하는 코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골든크로스의 조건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돌파라는 이 지금 검색식을 사용을 한다는 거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밑에 있다가 위로 골든 크로스로 딱 돌파를 하는 순간 이제 이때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이렇게 나란히 가고 있을 때는 잘 안 잡힙니다. 지금 하나 잡혔는데 RFR이나 MFT가 지금 잡혔습니다. 하얀색이 5이평이고 노란색이 22평인데 지금 보시면은 밑에 있다가 골든 크로스로 돌파를 했죠. 요런 코인을 잡아주는 검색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평의 배열이죠. 정배열이라고 하면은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 위에 있는 중장기 이평 위에 있는 거를 이제 정배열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뭐 5이평이 22평 위에 정배열로 배치되어 있다. 그러면 또 추가해 보겠습니다. 추가하고 일단 한번 찾아볼까요? 스캔 시작. 조건 검색식은 들어가 있죠. 지금 계속 잡힙니다. 이더리움이나 뭐 이런 종목을 보시면 5이평이 22평 위에 있죠. 요런 코인을 잡는 겁니다. 스캔 중지하고 또 OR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AND로 넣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정배열을 순차적으로 이제 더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22평이 62평 위에 있는 것까지 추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세 개가 정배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 5이평이 22평 정배열, 62평이 22평이 62평 정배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세 개가 정배열이 됐다라는 걸 찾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AND 조건을 넣고 두 번째 조건 라인 1번을 넣어주면 이제 세 개가 정배열이 된 코인을 잡을 수 있어요. 보시죠. 5이평, 22평, 62평이 정배열된 이런 코인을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다 정배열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인을 잡는 검색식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62평 위에 뭐 이런 식으로 더 뭐 122평까지 뭐 정배열로 되면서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정배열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격도라는 거는 뭐냐면, 이격도라는 거는 이제 단기 이평과 이 중장기 이평의 이 간격, 이격, 이걸 이격이라고 하거든요. 이 이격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이격도가 다 줄어들었다가 여기서 이제 이격을 벌리면서 이렇게 점점 벌리면서 확장을 하면서 가격이 상승을 하죠. 요런 조건을 찾을 때 이제 이런 이격을 쓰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개의 이평이 지금 정배열이 된 상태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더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격도 확장이 되면 더 좋겠죠. 이렇게 줄어드는 코인보다 이격을 확장해 나가는 코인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또 추가를 합니다. 5이평, 5이평이 하고 22평의 이격도가 확장이 되는 코인을 또 추가를 했어요. 그럼 여기다가 and 넣고 라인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평선 3개가 정배열이 된 상태에서 이격을 확장해가는 코인을 찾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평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검색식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좋겠죠. 어떻습니까? 정배열 3개의 이평이 다 정배열이 되면서 5이평과 22평의 이격도가 확장이 돼가는 이런 코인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검색식에 지금 이렇게 넣었으니까. 이런 조건으로 조합으로 이제 또 코인을 찾을 수 있겠죠. 이동평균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